안녕하세요. 오늘은 은방울꽃 이야기입니다. 꽃의 색은 유백색이고 은으로 만든 종을 닮았다 해서 은방울꽃으로 불리며 방울란 또는 영란이라고도 합니다. 밤새도록 와인을 마시며 춤추던 작은 요정들이 아침이 밝아오자 깜짝 놀라 와인잔을 은방울꽃잎에 걸어두고 사라졌다고 해서 또는 꽃이 와인잔을 엎어놓은 것 같다고 하여 요정들의 찻잔이라고도 합니다. 은방울을 닮아서 은방울꽃이라 했지만 거꾸로 은방울꽃을 보고 사람들이 은방울을 만들지 않았을까? 너무 예쁘고 귀여운 은방울꽃을 산행 중 두 군데 산에서 찍어봤습니다. 보통 산에서는 띄엄띄엄 보이는데 두 곳 중 한 곳은 환경이 적합한지 군락지를 이루고 있더군요. 군락지여도 꽃은 한꺼번에 피는 게 아니라서 어찌 보면 잎만 무성해 보인답니다. 은방울꽃은 반그늘에 낙엽 부엽토가 풍부해 보이는 곳에 군락지가 보이는 것 보면 양분이 많은 곳에서 은은한 향이 나는 꽃을 피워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은방울꽃은 산지의 숲속에서 나는 여러 해살이 풀로서 옆으로 뻗어나가는 땅속 줄기와 많은 잔뿌리를 갖고 있으며 두세 장의 넓은 타원꼴의 잎이 뿌리로부터 자라났으며 길이는 20cm 안팎이고 기다란 잎자루를 갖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5월에 은방울꽃으로 만든 꽃다발을 받으면 행운이 온다고 믿어서 가장 가까운 벗에게 은방울꽃을 선물한다고 하네요. 은방울꽃 꽃말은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식 신부의 부케로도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 이 부케를 들면 은방울꽃의 은은한 향이 저절로 행복을 가져다 줄 것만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연예인 부케로도 유명하고 영국 다이애나 황태자비도 이 부케를 들었다고 하죠. 백합과 식물인 은방울꽃은 전초를 베어 그늘에서 말려 사용하는데 영란이라고 부르며 맛은 달고 쓰고 성질은 따뜻하며 독이 있습니다. 양기를 따뜻하게 하고 소변이 잘 나오게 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풍사를 몰아낸다고 합니다. 주요 성분인 콘발라톡신을 비롯한 강심배당체가 강심작용, 이뇨작용, 중추신경 억제작용, 장연동 운동 강화작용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심장쇠약증, 심장신경증, 심장대사기능장애, 심장경화증, 부종, 부정자궁출혈, 대하증, 타박상 등에 쓰며 향이 은은하게 좋아 향수로도 만들며 요즘은 수제 로션이나 비누 만드실 때에도 활용한다고 합니다. 은방울꽃. 작고 깨끗한 종을 닮아 조용한 숲속에 예쁜 종소리를 들려줄 것만 같은 은방울, 방울, 방울들. 잠시 앉아 향도 맡아보고 잠깐의 눈맞춤도 큰 행복을 안겨주는 은방울꽃. 예쁜 꽃들 많다지만 난 내가 참으로 좋다. 곱고 예쁘단 말보단 청초하고 참 깨끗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은 너의 모습. 온 마음 다 주고 반한 너의 모습. 그 모습이 참으로 좋구나.